새벽 2시, 불이 꺼진 도시의 고요한 적막 속 스위스 제네바의 한 회의장에서 조용히 울려 퍼진 한 문장이 그 방 안을 가득 채운 30개국 외교관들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제안한 양자 암호 국제표준을 상정합니다. 잠시의 정적. 그리고 미국 대표단의 손이 멈췄고 중국 대표의 눈썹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나라, 아시아의 작은 반도 국가, 그러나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국이 이제는 정보 전쟁의 미래, 양자 기술 패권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조금 낯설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양자 기술이라는 말 자체가 우리에겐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끝날 즈음엔 당신도 분명히 느끼게 될 겁니다. 아, 우리가 몰랐던 곳에서 우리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이 있구나. 총성이 없는 전쟁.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치명적인 정보를 지키기 위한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총 대신 광자가 날아다니고 탱크 대신 알고리즘이 움직이며 핵 대신 컴퓨터 한 대가 무기를 무력화시키는 시대. 그리고 그 전장의 중심에 바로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2025년 6월 대한민국 정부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세계 최초로 민간과 정부가 함께 양자 네트워크 실증 도시를 만들 것입니다. 한 기자가 조심스럽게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실증 도시요? 미국도 아직 테스트 단계 아닌가요? 공무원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린 기다리지 않습니다. 허락이 아니라 선언으로 갑니다. 그 한마디에 전 세계가 술렁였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또 무언가를 시작했구나. 양자 기술이 뭐냐고요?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 이 기술은 세상의 모든 도청을 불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은행도 군대도 병원도 우리 일상도 완전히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완벽한 보안 기술이죠. 그러니 상상해 보세요. 만약 그 기술을 한국이 먼저 확보하고 그 기술의 표준을 한국이 만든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작지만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나라. 이름보다 신뢰로 승부하는 나라. 기술이 아니라 철학으로 사람을 움직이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몰랐던 게 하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위해 밤을 새우며 실험실에서 광자를 쏘아 올리고 실패에 실패를 거듭해도 포기하지 않던 이들. 그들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 침묵 속에서 일해왔습니다. 카이스트, 고등과학원, ETRI. 그 이름도 낯선 과학자들과 연구원들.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기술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한마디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뉴스에서 나라 걱정을 합니다. 경제 걱정, 안보 걱정, 기후 걱정. 그런데 누군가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걱정이 아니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다시 우리 모두를 지켜주는 조용한 방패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그저 한 편의 기술 뉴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이야기에서 사람을 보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인생을 걸고 국가의 신뢰를 설계하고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요. 한국이 만든 기술, 그건 단순한 과학이 아니라 세계를 설득할 수 있는 신뢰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순히 기술 강국이 아니라 따뜻한 강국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도 당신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는 게, 그리고 그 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게 조금은 자랑스럽게 느껴지셨다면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작은 따뜻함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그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곳은 감동 스토리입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 그리고 우리가 다시 믿고 싶은 세상을 함께 그려가는 곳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한국이 양자 기술에 그렇게 목을 매는가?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는 나라 아닐까? 이미 반도체도 배터리도 자동차도 세계 최고 수준인데 굳이 양자라는 미지의 세계에 도전해야 할까? 하지만 그 질문엔 우리가 너무 오래 잊고 있었던 한국의 본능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늘 불가능한 것을 해왔습니다. 1960년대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국민 절반 이상이 식량을 걱정했고 기술이라는 단어는 사치였죠. 하지만 그 속에서 누군가는 조용히 기술의 씨앗을 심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1974년 한글 워드 프로세서 개발을 시작한 청년들. 1983년 최초의 국산 자동차를 만들겠다고 설계도를 들고 밤을 새운 기술자들. 1999년 한치의 오차도 허락되지 않는 반도체 공정에 도전한 수백 명의 청춘들. 그들이 이뤄낸 결과는 이제 우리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이제 또 다른 세대가 양자라는 이름의 미래 앞에 서 있습니다. 양자 세상을 다시 설계하는 기술. 많은 이들이 양자를 어렵다고 말합니다. 물리학 전공자 아니면 이해하기도 어렵고 어차피 우리와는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아닙니다. 양자 기술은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의 기반 시스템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은행 보안. 누군가의 통장이 해킹당하지 않도록 단 1비트의 정보도 복사되지 않도록 하는 완벽한 암호 기술. 병원 데이터, CT, MRI, 유전자 정보가 외부 유출되지 않도록 막는 양자 보안망. 군사통신, 작전 명령이 도청되거나 조작되는 것을 원천 차단하는 시스템. 자율주행 자동차, 교통망, 차량 위치, 센서 정보 등이 해킹되지 않도록 하는 생명지킴이 기술. 이 모든 것이 양자 기술이라는 하나의 단어로 연결됩니다. 그렇기에 한국은 말합니다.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의 생명과 존엄을 지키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벌어진 일. 2024년 미국의 한 은행에서 양자 알고리즘 기반 해킹 시도가 포착됩니다. 당시 FBI는 다음과 같이 발표합니다. 우리는 기존 보안 체계로는 이 공격을 막을 수 없다는 걸 확인했다. 이 사건 이후 전 세계는 양자 보안 기술 확보에 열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자국 위성을 통해 양자키 배포 실험에 성공했고, 유럽은 민관 공동 연구를 가속화했고, 일본은 양자통신용 광케이블을 도쿄에 구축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 한국은 이미 전국 단위 양자통신망 설계를 완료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뉴스엔 잘 보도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국방과 관련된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금융과 보안, 사이버 안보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이들이 묵묵히 일하고 있습니다.
밤을 새워 실험하고 코드를 다시 짜고 실패한 회로를 다시 납땜하면서 자신의 하루를 바쳐 한국의 내일을 설계하고 있는 이들. 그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서울 외곽의 한 중소기업 개발자, 대전의 한 연구소 청년 인턴, 부산의 한 대학 박사과정 학생. 이름 없이, 얼굴 없이, 그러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한국을 떠받치고 있는 이들. 한국의 기술은 사람을 향한다. 양자 기술을 군사무기로 쓰려는 나라도 있습니다. 사이버전의 핵심으로 삼으려는 곳도 있고요. 하지만 한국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양자 기술을 공공의 안전과 사람의 일상을 지키는 기술로 설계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의 이름이 아니라 사람의 삶을 기준으로 코드를 짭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양자기술연합은 슬로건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누군가의 하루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기술을 개발합니다. 어느 날 뉴스에서 봤습니다. 한 연구원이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내가 하는 일은 누군가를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무도 그걸 알아주지 않겠지만요. 저는 그 인터뷰를 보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의 목소리에는 그 어떤 화려한 프레젠테이션보다도 깊은 진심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누구 덕분에 안전하게 은행 업무를 보고 병원의 기록을 맡기고 자율주행 차량을 시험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싸우고 있는 사람들, 그들의 손끝에서 출발한 기술 때문입니다. 그 기술이 이제 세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만든 나라의 이름이 대한민국이라는 사실. 그건 단지 자랑이 아닙니다. 책임입니다. 자부심과 함께 오는 책임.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기술이 어떻게 세계를 설득했고 어떤 벽에 부딪혔으며 그 벽을 한국이 어떻게 넘어서게 되는지를 함께 따라가 보실 겁니다. 이 감동은 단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신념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그 신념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의 마음에 작은 불빛 하나를 켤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은 양자 기술의 국제 표준을 세계 앞에 제안했습니다.
이름하여 QKD 4.0 Quantum Key Distribution, 양자 암호키를 안전하게 주고받는 차세대 통신 기술. KT, LG, 삼성, SK, 카이스트, 고등과학원, ETRI, 서울대, UNIST. 정말 드물게 모든 기업과 기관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 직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이 반대 성명을 냅니다. 한국의 표준화는 미국 시스템과의 기술적 호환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어 기술 검증 미비, 테스트 미흡, 자료 부족이라는 몇 가지 명분으로 표준 채택에 대한 국제 표결을 보류하자고 주장합니다. 처음엔 단순한 기술적 견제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2025년 8월 한국이 참여하던 국제공동연구 프로젝트 3건에서 갑자기 기술 공유 제한 통보가 날아듭니다. 미국 로스앨러모스 국립연구소, 일본 국립정보통신연구소, 캐나다 NRC 모두 갑작스럽게 한국을 공동협력 명단에서 제외합니다. 외교적 파문이 시작된 겁니다. 일부 외신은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동맹이면서도 중국과 유럽 양측에 기술을 분산 제공하려 한다. 기술 동맹의 배신인가 아니면 기술 주권의 선언인가. 그 순간부터 한국은 국제기술 외교에서 고립이라는 단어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국제 컨퍼런스에서 한국 기술은 발표 시간조차 배정받지 못했고 일부 국가는 한국산 장비에 보안 불확실 딱지를 붙였습니다. 그렇게 점점 더 대한민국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기술 외톨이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한국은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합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이 기술 제재에 맞서 더 닫히고 더 숨기고 더 감추는데 한국은 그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2025년 9월 15일 서울 양재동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청사, 수십 명의 기자가 모인 브리핑룸에서 정책 담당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QKD 4.0의 핵심 코드를 오늘부로 전 세계에 공개합니다. 누구나 실험하고 누구나 검증하고 누구나 더 나은 방향을 제안할 수 있도록 소스를 오픈합니다. 그리고 그 말 그대로 GitHub에 공개된 코드, 그 파일명은 단순했습니다. KOREAOPENQUANTUMTRUSTV 1.0 zip. 그 옆에 남겨진 단 한 줄의 코멘트. 기술은 무기가 아니라 신뢰여야 합니다. 순간 전 세계가 조용해졌습니다. 오히려 한국을 비판하던 미국 MIT 미디어랩이 가장 먼저 움직였습니다. MIT는 즉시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고 이 보고서에는 이런 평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이 제안한 QKD 4.0은 기술 사양보다 윤리성과 투명성이 더 뛰어나다. 이 기술은 양자 보안의 리눅스다. 독점이 아니라 개방으로 설득하는 새로운 시대의 접근법이다. 그 다음 날 유럽연합이 움직입니다. 한국 기술은 가장 공공적이며 실질적으로 적용 가능한 안이다. 그리고 이어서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노르웨이, 핀란드, UAE까지 협력 요청이 몰려옵니다. 심지어 미국 내 일부 학계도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한국의 기술은 지정학을 넘은 철학을 담고 있다. 그렇게 고립되던 한국은 하룻밤 사이에 중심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승리가 아닙니다. 신뢰의 승리입니다. 기술이 아니라 태도가 만든 반전. 사실 양자 기술의 본질은 믿음입니다. 광자 하나가 누구에게 보내졌고 그걸 누가 가로채지 않았는지를 믿는 구조. 그런데 그 기술을 만든 나라가 폐쇄적이고 독점적이라면 아무리 기술력이 좋아도 그건 공포를 낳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 반대를 택했습니다. 공개, 검증, 참여, 협력. 그래서 MIT는 말합니다. 한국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에서 혁신을 만들었다. 그 이후 세계는 한국을 다시 봅니다. 핀란드 헬싱키 공항은 전 구간 보안 시스템을 한국의 QKD 기술로 전환. 중동 사막 한가운데 스마트 시티 계획을 발표한 UAE는 기술뿐 아니라 신뢰 가능 기술을 원한다며 한국과의 단독 협약 체결. 유럽 다보스 포럼에서 한국은 기술윤리 분야 메인 세션을 맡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한 기자가 한국의 기술 대표에게 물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기술 패권을 가진 건가요? 그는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우린 패권보다 오래가는 걸 원합니다. 그게 바로 신뢰입니다. 사람들의 태도도 변했습니다. 처음엔 복잡하다던 양자 기술이 이제는 한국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기술을 공개한 대학원생은 내 논문이 사회를 바꿨다는 댓글에 울었습니다. 지방 연구소에 근무하던 청년 연구원은 이제 글로벌 웨비나의 강연자로 초청받습니다. 카이스트 졸업생은 세계 최대 사이버 보안 기업으로부터 러브콜을 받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기술을 투명하게 공유하겠다는 한 문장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은 제3의 길을 선언합니다. 미국처럼 군사 중심도 아니고 중국처럼 통제 중심도 아닌 모두가 접근할 수 있고 모두가 검증할 수 있으며 모두가 평화롭게 사용할 수 있는 양자 기술. 그걸 한국이 만들고 그걸 세계가 지지합니다. 그 중심에는 어떤 화려한 정치인도 대기업 회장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실험을 반복하고 정직한 코드를 짜며 밤샘 테스트를 견뎌낸 평범한 개발자들과 연구자들. 한국의 양자 기술은 광자보다 빠르지 않습니다. AI보다 똑똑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에는 사람을 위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세상을 바꾸는 진짜 힘입니다. 기술은 사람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그 기술은 사람의 손에서 출발해야 한다. 이제 우리는 결말로 향합니다. 한국이 선택한 길, 세계가 감동한 그 철학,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드릴 마지막 이야기. 기술이 국력을 말하는 시대. 그리고 그 기술이 더 이상 무기나 권력이 아닌 사람을 위한 무언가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나라. 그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2026년 봄 대한민국은 또 하나의 선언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기술을 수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뢰를 공유합니다. 그날 서울 청계천에서는 아주 특별한 조명이 켜졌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광자를 상징하는 수십 개의 파란빛 점등 행사. 기술 발표회가 아닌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빛이라는 의미를 담은 전시. 그곳엔 수많은 시민들이 스마트폰을 꺼내들고 말없이 사진을 찍었고 아이들은 그 빛을 따라 뛰놀았습니다. 누군가가 물었습니다. 이건 뭐예요? 새 전자제품인가요? 가이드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건요. 당신의 데이터를, 당신의 하루를, 당신의 가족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방패예요. 그리고 바로 다음 달 부산의 세계 최초의 양자통신 스마트시티가 개시됩니다.
은행, 병원, 경찰, 발전소, 군사시설까지 모든 정보가 하나의 양자망으로 연결된 미래 도시. 그 도시엔 차량 사고가 줄었고 병원 진료 데이터 유출이 0을 기록했고 정전이나 전산 장애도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기술이 삶을 바꾼 첫 번째 사례, 그 첫 시작을 한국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만든 사람들은 그렇게 자랑스럽지 않았습니다. 서울 구로의 한 작은 사무실에서 오픈소스 커뮤니티를 운영하던 개발자, 대전의 실험실에서 광자 위치 오류를 밤새 잡던 박사과정 학생, 지방대 출신 연구원이 만들었다며 칭찬받은 통신 보안 알고리즘. 그들은 TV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뉴스에서 크게 다뤄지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의 기술입니다. 한국은 단지 기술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한국은 기술을 사람 쪽으로 돌렸습니다. 총 대신 신뢰를, 탱크 대신 연결을, 방어가 아닌 보호를. 기술은 인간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 그 당연한 진리를 대한민국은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 외국 기자가 한국 기술 대표에게 물었습니다. 한국은 왜 이렇게 기술을 공개하고 그걸 통해 협력을 추구하나요? 경쟁이 더 이익이 되지 않나요? 그 기술 대표는 조용히 대답합니다. 우리는 경쟁보다 더 오래가는 걸 원합니다. 바로 신뢰죠. 신뢰는 숫자가 아니고 믿음은 마케팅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으니까요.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한다고. 함께 사는 게 더 강한 길이라고. 그리고 그 말은 지금 이 영상 앞에 앉아있는 당신과도 닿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기술을 사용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기술 뒤에 누군가의 수고와 책임이 있었다는 것. 그걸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동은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감동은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을 지키고 있다는 걸 아는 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이야기, 화려한 수치도 치솟는 주가도 글로벌 계약도 아닌 그저 한 사람 한 사람이 조용한 헌신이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부디 이 영상이 그 사람들의 노력을 당신 마음에 한 조각 남길 수 있기를, 그리고 그 작은 감동이 내일을 살아갈 당신에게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기술이 아니라 그 기술을 믿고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작지만 강합니다. 조용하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있기에 우리의 내일은 빛날 수 있습니다. 이곳은 감동 스토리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누군가의 기술로 더 안전하고 따뜻해지길 바라는 이야기. 지금까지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누군가의 조용한 헌신이 당신의 하루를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조금은 위로가 되셨다면 지금 이 작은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건 단지 구독이 아니라 당신의 따뜻한 연대이자 세상을 더 좋게 만들겠다는 한 사람의 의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매일 사라지는 뉴스, 지나가는 댓글, 잊히는 이야기들 속에서 무언가 진짜 따뜻한 것을 찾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당신이 이 채널에 도착한 이유 아닐까요? 이곳 감동 스토리는 세상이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 묵묵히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조용한 기적들을 담아냅니다. 오늘 이 영상도 사실은 그런 이야기 중 하나였습니다. 누군가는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는 기술이라는 이름으로, 또 누군가는 안 보이는 곳에서 세상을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제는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 한 번이 이런 이야기들을 더 멀리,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전파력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내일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잠들기 전 출근길 혹은 커피 한 잔의 시간 속에서 마음을 데워주는 10분짜리 감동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구독은 숫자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이곳은 당신의 감정이 존중받는 공간이고 당신의 하루가 귀하게 여겨지는 이야기입니다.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조용히 와서 앉아도 괜찮은 곳. 그게 바로 이곳 감동 스토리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